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구독자님이 요청해주신 윈터 핫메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제가 가발까지 사서 이렇게 해볼 생각은 없었는데 그 사람이 좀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가발이 좀 비슷한 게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좀 괜찮은가요? 지금 착용하면서 메이크업하기 너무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완성 다 하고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완전 커버 메이크업은 아니고 무드만 조금 따라한 메이크업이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지금 기초 케어는 해주고 왔고 크림 블러셔가 예쁘게 들어가려면 은은하게 세미 글로우 광이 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쿠션은 이 에스쁘아 비글로우 사용해볼 거예요. 윈터님이 모델인 제가 지금 보습감을 피부에 아주 잘 넣어주고 왔거든요. 광이 예쁘게 돌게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비글로우 쿠션이 리뉴얼이 됐다고 해서 지금 저도 처음 사용해보는데 광이 너무 예쁘네요. 음, 적절한 세미 글로우 광이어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향도 전보다 되게 플로럴해진 느낌이에요. 저는 쿠션 향 진짜 중요시하는데 어, 잘못 바르면 진짜 멀미나는 향들이 있어가지고 그쵸? <laughs> 이렇게 쿠션 한 각 깔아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어떤가요, 피부 표현? 오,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거랑 똑같이 거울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음, 엄청 얇게 세미 글로우한 딱 사진 속에 있는 그 느낌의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오, 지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즘 잘 쓰고 있는 디어에이 퍼펙트 커버 컨실러 팔레트 씨 공사 번 다크서클 커버해보도록 할게요. 이 컨실러가 조금 이런 밝은 류의 베이스랑 컬러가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씨 공사 번 십삼 호, 십칠 호 피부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다크서클 잘 가려진 거 보이죠? 저는 이쪽에 이렇게 보면 딱 라인이 조금 있어가지고 연보라빛 컨실러에 이 살색 컨실러 섞어서 여기를 살짝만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를 채워줘야지 얼굴 라인이 좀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림자를 없애줍니다. 이쪽에 이렇게 보이는 거에 비하면 이쪽 되게 많이 없어졌죠, 이 정도면. 이렇게 베이스 표현 마무리해주고요. 오늘 파우더는 이따가 다 마무리하고 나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오늘은 블러셔를 먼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블러셔가 굉장히 오렌지 오렌지 하거든요. 윈터 메이크업 담당 선생님이 이 에이오유를 만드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에이오유의 신상 치크를 사용하지 않았을까, 미리 사용해보실 수 있으니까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이런 귤 컬러의 크림 블러셔가 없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찾아봤는데 없어가지고 제가 계속 미루고 있었거든요. 요거를 다 선물로 보내주시자마자 어? 이거 썼나 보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원래 하나씩 단품으로 구매하는 건데 여기 홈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두 개를 샀다 내가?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그냥 같이 이렇게 또 아래 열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전 좋지 않나요? 오늘 사용할 컬러가 요거 딱 두 컬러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귤귤한 컬러, 하나는 조금 더 코랄빛 요거 포인트 넣어줄 컬러입니다. 메이크업 자체가 블러셔가 너무 딱 집중되게 들어갔기 때문에 얘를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거 사면 같이 주는 요 퍼프 브러쉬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이렇게 통통통통 발라주는 건데 크림 치크랑 진짜 잘 맞아요. 먼저 에이오유 촉촉크림 블러셔 육 호 감귤볼, 얘를 먼저 찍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완전 눈 밑부터 이렇게 들어갔더라고요. 해서 이렇게 삼각형. 저도 똑같이 넣어보겠습니다. 밝기를 살짝 낮췄는데 이렇게 하니까 컬러감이 좀 더 잘 보이죠? 이렇게 해서 큰 삼각형을 넣어줬고요. 반대쪽도 빠르게 넣어볼게요. 옆쪽 끝이랑 연결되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헉, 컬러감 너무 예쁘죠? 이게 되게 귤 컬러지만 제가 지금 한 두세 번 발라도 이 정도 컬러감으로 나오거든요. 한 번만 더 얹어봅시다. 좀 이번엔 과감하게 얹었어요. <laughs> 어, 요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네요. 한 소량으로 계속 바르다가 이렇게 계속 컬러 체크 한 번씩 해주세요. 여기 눈 앞머리까지. 어, 요 느낌, 요 느낌 맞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촉촉크림 블러셔 칠 호 펌킨볼. 얘로 여기 가운데에 작은 삼각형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우리 마지막에 또 컬러감 한번 봅시다. 쉐딩 들어갈 부분들 지금 정리해줄게요. 여기 코 옆에는 광이 나면 안 예쁜 거 아시죠? 여기 먼저 잡아주시고 여기 눈에 crease 진짜 많이 생기죠? 여기도 간단하게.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공공 쿨 그레이. 먼저 그레이 컬러 사용해서 여기 코끝에 일자로 끊어줄게요. 어, 근데 컬러 사용해보니까 이 그레이 컬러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콧볼도 잡아주시고 그리고 일자로. 제가 요즘 쉐딩하는 방법인 여기를 그림자를 만들어줘서 좀 얄쌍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쪽. 아예 이렇게 깎아버리는 거죠. <laughs> 근데 이게 양 조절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조금 반원 모양으로 한번 오늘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좀 얇게, 중간은 조금 도톰하게. 끝에서 다시 이렇게 닫아볼게요.
턱은 두 컬러 다 섞어서 V라인이 되게끔 턱 쉐딩을 해주시고 눈썹 오늘 굉장히 라이트하게 빼줘야 돼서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슬림 펜슬 사 호 라이트 브라운 가지고 왔습니다. 살짝 아치형으로 그려줄게요. 항상 그리던 대로. 제 검정 눈썹을 좀 무시하고 그려야 할 것 같아요. 이 바탕에도 조금 옐로우 느낌이 나게끔 그래서 이렇게 아치 느낌으로 만들어줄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잘 사용한 에스쁘아 더 브로우 픽싱 카라 베이지. 근데 진짜 이게 컬러가 잘 바꿔지는 것 같아요. 지금 눈썹 컬러 차이봐요. 제가 지금 머리가 검정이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이따가 금발 가발 쓸 거니까 오, 색깔 잘 바뀌었다. <laughs> 이렇게 눈썹 컬러 바꿔줬고요. 아이 메이크업은 좀 되게 코랄 코랄한 느낌이에요. 제가 팔레트를 이걸로 골랐거든요. 저의 최애 봄웜 팔레트였던 코랄 버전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칠 호 소다코랄블러링. 이 컬러감이 진짜 코랄 컬러라서 완전 잘 맞을 것 같아요. 베이스로 가장 잘 쓰고 있는 이 컬러 먼저 깔아줄게요. 얘는 그냥 톤 정리 한번 해주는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되게 은은하게 살구빛이 조금 나기는 합니다. 이렇게 언더까지 샤샤샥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 두 개 컬러 섞어볼게요. 얘는 쌍꺼풀보다 살짝 위를 넘어가서 한 요 정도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발색이 진짜 무진장 잘 되죠, 여러분. 여기 언더 앞부분까지만 조금 컬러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세 번째 줄에 있는 가운데 두 개 섞어서 얘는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에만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줄 거예요. 그냥 톡톡톡톡 해서 올려주시고 딱 가운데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얘도 똑같이 눈 앞머리에 진짜 조금 컬러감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눈두덩이 가운데 펄이 들어갔더라고요. 이 펄을 조금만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에만 이렇게 가운데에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같은 글리터로 얘 눈 앞머리에 이렇게 일자로 넣어줍니다. 눈 앞머리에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오늘. 저희 속쌍 무쌍은 점막을 다 채우면은 굉장히 답답해 보입니다. 앞에 점막만 이렇게 이 정도 일단 식혀주고요. 일자로 이렇게 개슴츠레 떠서 이 정도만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펜슬 라이너로 언더 앞트임이랑 여기 칠해줄게요. 눈이 일자로 연결될 수 있게끔 아주 살살 그려줍니다. 라이너 푸는 컬러도 좀 이런 짙은 컬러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섀도우 팔레트 어떤 거든 상관없고 노베브 아이라이너 살 때 같이 들어있었던 아이섀도우 이 호 딥 브라운 얘로 살짝 스머징을 하면서 위로 조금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 하고 눈 앞머리도 이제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 속눈썹이 길이는 짧지만 좀 그득그득하게 들어간 느낌이어가지고 그 전에 뷰러를 살짝 찍고요. 오늘 제가 사둔 이 속눈썹 이게 지금 케이스를 제가 버려가지고 어떤 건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영상에 적어둘게요. 이게 미리수별로 다 있어서 뭔가 사용하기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지금 이쪽 다 붙여줬는데 되게 생각보다 잘 붙은 것 같아요. 마스카라 픽서 사용해줄 건데 이 픽서는 아직 출시가 안 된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출시되면은 더보기란이랑 같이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시킬 때 진짜 좋더라고요. 속눈썹 한번 가닥가닥 잡아주고 여러분 이렇게 속눈썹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좀 그득그득 찬 느낌의 화려한 느낌인데 길이는 짧아서 데일리하게 하고 다니기 괜찮죠? 이제 언더 속눈썹 붙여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쪽 붙이고 왔거든요? 이쪽 똑같이 한번 붙여볼게요. 이 톡톡카라 먼저 육 밀리미터를 두 개 붙여주고 끝에 칠 밀리미터 세 개 붙여줄게요. 언더 속눈썹이 엄청 강조돼 있어서 이렇게 언더 속눈썹 만들어줬고요. 감귤 컬러 사용한 걸로 여기 코 부분 여기를 제가 안 칠해줬더라고요. 완전 불그스름하게 칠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 부분들 한 번 더 터치해서 컬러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립이 진짜 엄청나게 핑크 코랄, 근데 좀 더 코랄에 치우쳐 있는 느낌이어서 먼저 사용해줄 거는 시코르 글레이즈 립 볼류마이저 육 호 베이지지. 이 컬러감이 이런 느낌이어서 베이스 립으로 깔아주기에 괜찮아요. 얘를 먼저 전체적으로 입술 사는 오버립해서 입술 끝도 이렇게 발라주세요. 에이오유 글로이 틴트밤 이 호 홍시밤. 얘는 컬러 이렇게 보시면 완전 홍시 컬러여가지고 이 두 개 섞었을 때 딱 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얘를 안쪽부터 좀 두껍게 올려줄게요.
그래서 벌써 느낌 오지 않나요? 위에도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광이 예쁘게 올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완전 듬뿍 올리고 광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입술 만들어주고 조금 섀도우가 여기 음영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이 브라운 컬러, 짙은 컬러 이렇게 섞어서 이 언더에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 이제 언더 속눈썹 붙여놔서 좀 조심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언더에 음영을 일부러 넣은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컬러랑 이 브라운 컬러 한 번 더 섞어서 여기 언더에 음영을 좀 브라운 컬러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디테일을 조금 더 잡았고 이런 무드 맞는 것 같죠? 여기다 밴드 하나만 딱 붙이면 그 느낌 나지 않아요? 제가 그럼 이제 가발 한번 착용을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가발까지 착용을 해주고 왔는데 조금 느낌이 나는 것 같나요? 가발을 착용하기가 정말 굉장히 <laughs> 어려웠었습니다. 제가 머리 길이가 진짜 길잖아요. 그래서 단발을 착용하기가 정말 <laughs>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꾸역꾸역 잘 착용을 하고 왔습니다. 괜찮은가요? 조금 머리가 길어서 커트도 여기를 해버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좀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이 요청 주신 윈터의 핫메스 이런 주황주황한 예쁜 윤광이 나는 메이크업 한번 해봤는데 어떤가요? 흑발머리나 dark brown, warm tone 헤어 컬러면 다 잘 어울릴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메이크업 한번 제 본래 머리 색깔에다가 한번 해볼까 해요. 오늘 굉장히 마음에 드는 메이크업인 것 같고 여러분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메이크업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메이크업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